안녕하세요. 통독 가이드 바나바입니다. 성서 지리 포커스로 통독하기 성지포통의 첫 번째 땅 헤브론 파트 이입니다. 요즘 반려동물 기르시는 분 많으신데요. 주로 강아지나 고양이를 기르실 겁니다. 저는 현재 반려동물을 기르지 않지만 만약 기른다면 이 기준으로 선정할 것 같습니다. 충직함 그리고 용맹함입니다. 반려동물 이야기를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헤브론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세 번째 인물의 이름이 히브리어로 개이기 때문입니다. 갈렙은 히브리어로 켈레브, 개라는 뜻입니다. 아버지 여분네가 왜 아들의 이름을 개라고 작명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여분네는 갈렙이 용맹스럽고 충직하기를 바라며 그렇게 지었을 것입니다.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은 드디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목전에 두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는 지파별로 한 사람씩 정탐꾼을 선발하여 보내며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 상세하게 보고 올 것을 지시합니다. 정탐꾼들이 주로 머물고 살펴본 곳이 바로 헤브론과 그 주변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스골 골짜기는 매우 비옥하고 과일이 풍부한 땅이었습니다. 사십 일 만에 돌아온 정탐꾼들의 보고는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고는 악평이었습니다. 헤브론에서 기골이 장대한 거인 족속 아낙 자손을 보았는데 그들에 비하면 우리들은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같았다는 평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온 회중이 밤새 통곡하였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했으며 급기야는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며 하나님을 향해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이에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심히 아름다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니 그분을 거역하지 말자며 적극적으로 회유에 나섰습니다. 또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이 말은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이었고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 갈렙과 여호수아를 돌로 쳐 죽이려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셨는데요. 하나님은 당신을 신뢰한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그 땅에 들어갈 것이고 나머지 백성들은 모두 광야에서 떠돌다 죽을 것이라며 사십 년 광야 생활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이때 갈렙의 나이 사십 세였습니다. 사십오 년이 흘러서 다시 갈렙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가나안 땅 정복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으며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어느 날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아가 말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일을 기억하시지요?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모세는 저에게 맹세했습니다. 지금 저는 팔십오 세지만 보시다시피 여전히 강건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내 힘이 같고 얼마든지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십시오.
그런데 왜 갈렙은 굳이 산지를 달라고 했을까요? 헤브론 주변에 농사를 짓기에 적합한 얼마든지 비옥한 땅들도 많았을 것이고 또 교통이 좋은 곳들도 많았을 텐데 말입니다. 게다가 그곳에는 거인 족속인 아낙 사람이 살고 있었고 크고 견고한 요새가 버티고 있었는데 말입니다. 사실 산지는 고대 세계에서 나쁜 땅이 아니라 오히려 최고의 기업이었습니다. 고대인들에게 땅의 최우선 입지 조건은 물근원이 있는가, 더불어 안전과 방어에 유리한 곳인가 였습니다. 갈렙이 속한 유다 지파와 여호수아가 속한 에브라임 지파는 당시 가장 강력한 지파였는데요. 지파별 제비뽑기를 하기 전에 두 지파 모두 방어에 유리한 산지를 먼저 선택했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더 쉬운 예로 고대 국가들의 전쟁 이야기, 특히 공성전을 다룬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성과 요새를 높은 곳에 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갈렙은 분명 가나안 정복전쟁이 한창일 때 훗날 땅 분배가 시작되면 헤브론 산지를 믿음으로 선점하겠노라고 진작 마음먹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믿음대로 그 땅을 쟁취했습니다. 여기까지 헤브론 통독하기 파트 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